안녕하세요. 리뷰빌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오늘 리뷰할 거는 아주 신기한 게 하나 보이더라고요. 편의점에 갔는데 이것도 gs25 편의점에서 구매했습니다. 계란말이, 대파, 맛살로 한 일식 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계란말이에요. 계란말이. 요즘 계란말이도 이 비싼 계란을 가지고 이런 제품으로 만들어서 맛볼 수 있다는 거 아주 그냥 한번 뭐 맛보고 싶어가지고, 가격은 좀 2,700원이라 가지고 조금 뭐 센 듯한 한데 한번 맛보고 싶어서, 이게 뭐 요즘에 술안주로도, 맥주 안주로도 이렇게 좋습니다. 아예 나오네. 케찹, 나이프, 별첨 해가지고 <laughs> 나오는데, 무항생제 인증 농장으로 계란으로 이제 한 겹 한 겹 정성으로 만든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뭐 알가형 제품, 살균 제품, 냉장 제품이면서 150g, 계란 86%에 토핑 맛살 3.5%, 대파 2.5%. 그 일식집이나 뭐 이런 데 가면 이 계란말이나 이제 찜이라고 하나 이런 것들 아주 뭐 일식으로 요리식으로 해서 이렇게 계란 나오는 거 보면 굉장히 맛있잖아요. 그거를 한번 이런 식으로 만들어낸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원재료 보면 계란 86% 국산, 토핑 맛살, 뭐 냉동 연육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만들어지고요. 뭐 소금, 뭐 식물성 유지, 산도 조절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안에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짠! 이야, 여기 나와 있네요. 간단한 조리 방법. 슬리브, 케찹, 나이프를 제거합니다. 예? 비닐을 1, 2cm 절단해 전자레인지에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먹어야 되는 거네. 조리 시간을 참고하여 데워줍니다. 70W 기준에 1분 뭐 이렇게 해가지고 비늘을 제거한 후에 원하는 크기로 잘라줍니다. 취향에 따라 케찹을 곁들이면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비닐을 절단 후에 전자레인지에 넣으래요. 1, 2cm. 그러니까 약간 열어서 넣으라는 소리구나. 비닐을 1, 2cm 절단 후에 전자레인지에 넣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살짝, 오, 아주 그냥 이렇게 구성이, 케찹 들어있고, 토마토 케찹 들어있고, 어우, 아주 그냥 폭신폭신한 계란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자, 그래서 여기 뭐 통째로 이렇게 해가지고, 칼도 이렇게 딱 계란말이처럼 쓸어서 먹어라 이런 것 같아요. 짠, 짜잔. 이렇게 해가지고 1, 2cm 절단하라 그러니까 한번 살짝 이렇게 터질까봐 그런 것 같아. 냉장고에 요 정도 열어가지고, 자, 한번 전자레인지에다 데펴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알차게 전자레인지에다 40초 이렇게 한번 지금 데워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리고 케찹하고 이런 알뜰한 구성. 뭐 2,700원 줘가지고 이런 딱 이런 것까지 해주니까, 뭐 괜히 있어 보이는데, 딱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잘 쓸어볼까요? 일단 냄새는 계란말이 냄새가, 어우, 데우면서도, 야, 짠! 야, 이거 폭신폭신한데요? 무슨 카세트를 쓰는 것 같아. 야, 이거 신기하네. 아주 알차게 들어있는 그런 느낌인데. 야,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세상 좋아졌네, 진짜. 야, 이렇게 나눠놨는데, 자, 그러면은 한번 맛을 보기 전에, 자, 단면 중간 좀 해줘야 되겠죠? 야, 아주 그냥 계란말이 내가 한 거보다 훨씬 더 잔데? 오, 아주 그냥 폭신폭신해요. 무슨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보시면은 오, 일식집에서 주는 그런 정성을 들이긴 들였는데, 야, 이렇게 폭신폭신하고 안에 요런 게 이렇게 맛살 같은 거 뭐 이런 것들이 뭐가 이렇게 들었긴 들었네요. 지금 보니까 토핑 맛살인가 뭐, 그리고 대파 이런 것들이, 야, 보이시죠? 보이시죠? 야, 이렇게 해서 아주 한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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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이렇게 계란말이를 돌렸어요. 그래가지고 안에 이 공기구멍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 야, 폭신폭신해요. 하여튼간 이게 촉감도 말랑말랑 아주 그냥 탱글탱글. 예, 그래가지고 오, 계란 냄새 아주 그냥 진동을 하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따끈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일식 스타일로 만들어진 한번 계란말이. 집에서 만들면 뭐 이렇게, 예, 보통 정성을 들여서 이렇게 안 나오죠. <laughs> 근데 요거는 이렇게 나왔다. 야, 아주 그냥 괜찮네요. 자, 그러면은 한번, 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2,700원. 야, 센데. 그러니까 한번 계란값이 워낙 비싸니까. 예. 자, 그럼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자, 계란말이. 자, 야, 일단 담백하고요. 고소한 그 계란 맛이, 야, 그러면서 안에 이제 그 게맛살 있죠. 그런 것들이 이렇게 씹혀요. 야, 아주 괜찮은데요, 맛이? 그럴듯한데요. 계란말이지만 우리는 계란말이를 식용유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기름에다가 구워내잖아. 말아서 계란말이를. 이거는 좀 쪄서 그런지, 어우, 아주 그냥 담백한 게, 굉장히 맛있어요. 밥 반찬을 할 정도로 약간 그 짭조름한 맛도 느껴지면서 간도 어느 정도 돼 있어서 그냥 먹어도 되고, 아주 영양 간식처럼 느껴질 만큼, 야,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진짜 2,700원이지만, 예, 이런 스타일의 계란말이를 먹을 수 있다면 뭐 그 정도 돈이야 뭐 지불할 수 있다. 근데 굉장히 괜찮다. 맛살도 꽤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 토핑이. 네, 토핑 맛살이라고 하나요? 토핑 맛살? 이게 아주 꽤 많이 들어있어서, 오, 은근히 입안에서 그 부드러운 식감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아주 그냥 일식 스타일을 제대로 흉내낸, 맛을 낸 그런 느낌인데, 이거 한번 토마토 케첩도 한번 그러면 뿌려서, 예, 더 맛있으니까 이걸 좋겠죠. 감칠맛이 아주 그냥 촥 느껴지는, 자, 또 다른, 야, 이 상큼한 토마토 케찹이 훨씬 더 부드러움과, 예? 촉촉한 그 감칠맛을 훨씬 더 부드럽게 하면서 이렇게 토마토의 그 상큼함까지 이렇게 느껴질 수 있게끔, 야, 고소해요. 그냥 진짜 한 겹 한 겹 정성을 다해서 만들었다는 그런 느낌의, 오, 계란말인데, 요거, 예, 술안주로도 괜찮지만 그냥 먹기에도 아주, 예, 심심한 그런 맛도 아니면서, 예, 담백한 계란 맛을 그대로 담긴, 야, 아주 괜찮은 상품인데 즉석식품치고는, 오, 굉장히 매력적이다. 밥 반찬으로도, 예, 충분해요. 야, 이거 보시면 와, 어떻게 이런 맛을 냈지? 진짜 편의점에서 어떤 제품들이 나올지 진짜 점점 갈수록 더 궁금해지죠, 여러분들. 야, 이거 보세요. 와, 요. 딱 진짜 계란말이처럼 이렇게 말렸잖아요. 여기 보시면 한층 한층. 그래서 야, 아주 그냥 이 부드러운 식감. 갈수록 이 중간중간이니까 게맛살 토핑도 아주, 야, 잘 돼 있어가지고, 와. 은근히 먹다 보니까 배도 불러요. 굉장히 적은 것 같은데, 오, 뭐라 그래야 되지? 이 포만감? 이 계란이라는 거는 굉장히 좋은 식품이잖아요. 그래서 그러는 건지, 오, 굉장히 혼자 사는 1인 가구, 예, 이렇게 혼자 밥 해 먹고 이런 사람들, 예, 괜히 계란말이 하려고 막 이렇게 할 필요 없겠네. 요거 하나 딱 사다가, 조금 비싸지, 혼자 먹기에는 2,700원이면. 예? 조금 더 보태면은, 계란 15개짜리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 먹어도 되는데, 그런 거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해서 사서 먹어도, 야, 충분히 훌륭한, 와, 이거 보세요. 와, 이거 한층 한층, 한 겹 한 겹. 이야, 술안주, 반찬, 그냥 영양 간식, 아이들한테도 줘도 충분히 매력적인 그런 영양 만점 간식, 아니면은 술안주로도 충분히 훌륭한, 어떻게 보면 다이어트 식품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 하나 먹으면, 야, 하루 먹을 달걀량 2개씩 먹으면 좋다 그러잖아. 그럴 만큼 아주 굉장히, 오, 타겟층을 아주 지대로, 그거에서 아이디어가 아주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퀄리티도 좋고, 예, 거의 일식집에서 먹는 그런 수준이에요. 괜찮은데? 야, 어떻게 이렇게 탱탱하고 촉촉하고 부드럽지? 야, 안에 게맛살, 대파도 이런 것들도 아낌없이 아주 푸짐하게 들어있어서 맛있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계란말이 한번 생각나시면 한번 요거, 예, 편의점에서 파는 거 계란말이 대파 맛살 일식 요거 한번 직접 맛보시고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아주 그냥 퀄리티 있는 계란말이 먹어보는 것 같다. 돈 안 아까운데? 좋아.